아, 뜨, 뜨고 있는데 돌고래란 말이야 저게?
저 보이잖아. 돌고래.
아, 돌고래.
와. 여기 앞에 와 있다.
파도가.
저기 큰 놈 간다. 저 저건 더 더 큰 놈. 저기. 여기 여기 가까이 와 있잖아.
갑시다. 등대에서 내려가면서 어, 지금 파도 치는 파도가 지금 바위에 부딪혀서 하얗게 물보라를 일으키고 있습니다.
사진 일 분 찍는데 천 원.
갈대숲으로 보이는 그 사이사이가 굉장히 이색적이군요. 보이는 곳이 지금 취수장이거든요. 예전에는 저런 취수장이 없었죠.
담수화장이요, 담.
예.
바닷물을 끌어올려가지고 식수로.
아, 식수로 사용하는.
예.
예. 저 끝으로 보이는, 예, 좋습니다.
힘들어도 좋죠, 우도.
저 끝으로 보이는 지금 곳이, 예, 우도 끝이죠.
예.
등대가 보이죠. 보이고 있습니다.
그래서 저기는 개방을 안 했던 곳이거든요.
예.
시간도 많이 걸리고 해서 버스 저기로 차로 내려주고 내려주고 하는데 오늘은 좀.
저 멀리 보이는 게 지금 저 뭐 한라산이죠?
아이고, 어디요?
저, 저, 그, 저, 저 희미하게 보이는데.
저는 한라산이 안 보이는데 이게 다 오름인데요.
오름이에요?
작은 오름들입니다. 다. 누운 오름, 굽은 오름, 용눈 오름, 검은 오름, 아부 오름.
예, 지금 저 가이드님이 지금 소개를 하고 있는 거예요, 지금. 예, 요 앞에 보이는 게 묘들이 지금 전부 있네요.
<laughs> 예, 묘들 다 가운데.
예, 묘, 묘소들이 있습니다. 그 가운데.
힘드셔도 우도 좋죠.
예,
힘들어도 좋죠. 보시니까. 여기, 여기는 원래 개방 안 되고 막혔었는데 이제야 개방된 거예요.
예, 원래 개방 안 되고 막힌 곳을 이렇게 개방시켰다고 그래요.
저 밑으로만 가요. 여기 안 왔어요.
예,
아, 그랬어요? 목사님이 여기. 아이고, 근데 힘들다고 처음 오시는 거예요.
예, 동영상을 마치겠습니다. 다음에 한국 가서 또 찍겠습니다.